이번 시간에는 우리 시트 보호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트 보호라는 거는 말 그대로 워크시트에 입력된 데이터가 됐든 차트가 됐든 이런 거를 변경 못하게 그렇게 보호해주는 기능이 있고요. 여기서 이제 실행하거나 해제하는 방법이 이렇게 있습니다. 검토의 변경 내용에 들어가서 우리 시트 보호를 클릭하거나 시트 보호 해제를 클릭해주면 됩니다. 전체 통합 문서 중에서 이제 특정 시트만 그렇게 보호하는 게 우리 시트 보호고요. 나머지 시트는 전부 다 변경할 수 있어요. 모든 요소를 모든 사용자가 전부 다 액세스하지 못하게 그렇게 보호도 할 수 있고요. 지정한 범위에 대해서 개별적으로 사용자들이 수정을 허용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우리가 설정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셀이 됐든 행이 됐든 열이 됐든 그런 서식이나 아니면 하이퍼링크 삽입하는 거, 그리고 자동 필터, 피벗 테이블 보고서 이런 특정 항목을 제외하고 시트 보호를 전부 다 지정해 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셀 서식이라는 대화 상자에 가면 보호라는 탭이 있어요. 그 탭에서 잠금이라는 게 해제된 셀은 보호가 되지 않습니다. 자, 그럼 시트 보호 좀 볼게요. 검토라는 메뉴에 들어와서 변경 내용을 보게 되면 우리 시트 보호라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시트 보호라는 걸 클릭해 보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나와요. 셀 서식에 들어가면 보호라는 탭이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잠금 설정한 그런 셀의 내용과 워크시트를 보호하겠다라고 여기서 이제 체크할 수 있고요. 시트 보호 해제할 때 이제 암호도 어떤 걸로 하겠다라고 암호 설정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워크시트에 이제 허용할 내용들 우리가 어떤 거를 허용할지 여기서 우리가 체크를 해서 시트 보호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여기 보게 되면 여러 가지 항목들이 있죠. 여기서 이제 특정 작업을 이제 할 수 있게끔 그렇게 허용할 내용을 우리가 체크할 수 있더라. 그렇게 해서 시트 보호를 한다라고 그렇게 기억하시면 돼요.